여기여차. 오늘은 경매장에 나왔는데요. 어, 제가 갖고 있는 차를 다 팔아가지고 지금 오토허브 옥션으로 바뀐 에이제이 셀카 옥션에 왔습니다. 차량이 엄청 많. 어, 차는 제가 지금 선별한 차가 한 이십 대 정도 되고 그 차를 보여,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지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 차량 봤고요. K, 케이 세븐, 아, 케이 파이브. 어? <laughs> 역시 깔끔하고 도색 뭐 이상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도매가로 저희가 이제 떼와가지고 딱 상품화 작업을 해서 파는 겁니다. 차는 깔끔해요. 소리도 조용하고 크게 이상 없을 것 같아요. 본넷도 뭐 다음 저희가 저희가 이렇게 공부를 해와요. 열심히 열심히 낙찰가 정해가지고 선별해서 차를 가지고 옵니다. 짜잔 짜잔 짜잔. 다음 번호는 이쿼녹스. 어, 있다. 이쿼녹스 차량이고, 어, 이 차량은 사실 인기가 많이 없어요. 대신 어, 저렴한 가격으로 어, 사람들이 많이 찾아요. 그래도 가끔씩 찾는 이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들어가서 시동 소리를 한번 켜봅니다. 팔만 킬로고, 그리고 이런 소리 나는 거 다 줄, 일단 끄고 다 꺼. 일단 어떻게 끄는 거야? 조용해.
안녕하세요, 이순재입니다.
조용해라. 됐다. 됐고, D 놓은 다음에 살살 밟아보는 거야. 그러면 차가, 이건 오 초 이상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음, 에이씨, 에이씨 켜져 있고 위에 나오네요. 현재 상태. 어, 어 시원해. 좋고, 연료 부족, 연료 좀 체크해야 되고, 에어컨 잘 나오고, 음, 사이드 미러랑 블랙박스도 잘 나오고, 이런 거 하나하나씩 다 확인해야 돼. 잘 되고, 오, 후진을 넣을 때 시트에서 진동이 징징 와요. 징징. 오, 처음 알았어. 그런 다음에 저는 외관을 좀 봅니다. 외관 볼 때는 일단 천천히 좀 멀리 떨어져서 <clears throat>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컴파운드 같은 거, 그러니까 광택을 내면 다 없어지는. 제가 이거를 하고 있는 게 경매 대행이에요, 사실. 이렇게 이거는 지금 뭐 제가 물건을 떼러 온 거지만 손님들이 원하시는 차량을 보내주시면 제가 경매로 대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타이어를 봅니다. 타이어 상태 괜찮고, 상태 좋고, 음, 괜찮고. 그 다음에는 뭐 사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되게 자세하게 이렇게 사고를 봐줘요. 교환 이력 전혀 없고, 지금 차량의 부조와 미션 오일 쪽에 누유가 있다고 하는데, 어, 일단 경매장 입장에서는 차량이 다 이상이 있다고 해야 컴플레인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차를 와서 봐야 돼. 그냥 얘네들이 다 이상이 있다고 하면 살 수 있는 차가 없어요. 어, 엔진룸을 열었는데 뭐가 많이 튀겨 있죠? 이거는 누군가 일부러 지금 엔진 오일 뚜껑을 열고, 이걸 열고 악셀에다 세게 밟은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낙찰 받아야 되니까 차량에 이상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 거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엔진룸 쪽에는 누유가 크게 보이진 않는 것 같고, 미션 이게 뭐 카메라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밑에도 하부도 확인을 합니다. 여기, 여기 있네요. 이게 미션인데 이쪽이 미션 오일이 누유가 되고 있네요. 지금 등속 조인트 쪽도 한번 봐주고, 어휴, 이쪽 등속 조인트 등속 조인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 미션 오일은 누유가 있어서 수리를 해야겠네요.
이런 수리비까지 다 감안을 해서 잡아야 돼요. 자, 다음 차량.